오. 두기와가 시간.
아이젠 갖고 오길 잘했는데.
그니까 여기 눈이 왔을 땐 생각도 못했어.
악어봉 정상까지는 0.9km, 1시간 30분 소요됩니다.
올라오니까 바람 분다. 굉장히 <laughs> 고민되는 상태다. 아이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. <laughs> 애매하게 아이젠 하면 더 불편할 때도 있어가지고.
맞아.
와우. 나뭇가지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
예.
여기서도 살짝 보이는 거야? 저 악어 한 마리? 아, 악어 한 두세 마리 보여. <laughs> 그지?
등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오면 힘들어 하겠다.
그냥 당혹스러울 것 같은데? 이런 사전 정보 없이 오면?
다 왔습니다. 얼른 올라오세요.
아, 진짜요?
예.
여기 그래도 등산하면 제일 좋긴 하겠는데 적어도 트레킹화 정도는 신고 와야겠다.
근데 저기 서양 사람들은 또 쪼리 신고 온다.
아, 서양 사람들은 도봉산도 쪼리 신고 가던데 설악산도 쪼리 신고 가던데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 엉금 이어서 가자. 아가떼가 나온다. 아가떼.
눈이 오네. 충주시에서 관리하니까는 깨끗하겠지. 오, 온수도 나와. 와우.
아, 그래도 겨울이라 캠핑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네.
<laughs>
네.
짠, 맛있겠다.
맛도 있고.
네.
네.
사장 얼마예요?
두 개에 9,000원 하면
아, 네.
예, 두 개 주세요.
두 개 주세요.
깎아드릴게요. 원래 5,000원씩 팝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손님 다 왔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아, 직접 잡은 자연산 올갱이국.
참 맛있겠다. 올갱이 많이 들었다. 나 이렇게 파란 거 처음 봐. 맛있지?
수안보 상록 호텔 앞에 남한강 자연산 올갱이국 강추합니다. 맛있었지?
맛있었어. 나 그렇게 정말 이렇게 파란 올갱이 처음 봐.
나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 자기 맨날 내가 올갱이 먹자 그러면 별로 별로 했는데.
맛있게 잘 먹었어. 우리는 여기서 스파호텔 가족탕 역시 큰 걸로. 이게 얼마 만에 대실이야?
무료 와이파이 때?
<laughs>
아, 좋네. 발 담가놓고 와이파이로 영화 한 편 때리면.
발 씻는 거.
오빠, 이거 오리 발자국이야?
이거 뭐야?
아, 진짜 귀여워.
와, 물 금방 났네. 아, 나이 먹어서 그런가? 이제 온천이 좋아지네? 넌 어때?
아, 나도. <laughs> 올해 또 추웠어가지고 따신 물에다가 몸 담그고 싶었는데 오늘 너무 좋네.
좋았어. 올라가자, 이제.
출발하자고.